오은영 박사님의 제안하는 육아에서는 엔딩이 중요해요. 아이들은 상황에 늘 마지막 장면을 기억한다고 해요. 부모는 아이를 사랑해요. 항상 어떻게 하면 잘 키울까? 무엇을 해줄까? 라는 생각뿐이에요. 그런데 막상 육아 상황에서는 처음 마음과 반대로 행동을 할 때가 많아요. 마지막은 짜증내고 화를 내고 혼내고 끝나는 경우가 많지요. 안타깝게도 아이들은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기억하듯 그 마지막 부모의 모습을 기억한다고 해요. 안 먹는다고 혼냈던 엄마 얼굴, 여행 가서 아빠가 화나서 했던 말들을 기억해요. 좋은 장소, 좋은 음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아이들은 그냥 밝은 햇살 속에서 엄마가 환하게 웃었던 것을 기억하고 아빠랑 장난치면서 웃었던 즐거운 경험을 기억해요. 나중에 그런 경험을 기억하며 힘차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육아의 일상이 생각대로 되지 않아 짜증이 나고 화가 날 때 생각하셨으면 해요. 내가 이걸 시작한 첫 마음이 무엇이었지? 어떻게 마무리 지으면 아이에게 좋은 기억이 될까? 항상 엔딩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정성스럽게 만들었지만 아이가 안 먹는다고 해도 그러렴 다음에 또 만들어줄게 라고 미소 지으며 끝냈으면 좋겠어요. 여행을 갔다가 꼬여도 그 자체도 아이들과의 즐거운 추억이라고 기분 좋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아이는 부모의 첫 마음보다 마지막 행동을 기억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